자동차가 도로를 달릴 때 타이어에 가해지는 힘을 정확하게 알 수 있다면 차량의 안전성과 성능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기술로는 주행 중 타이어에 가해지는 복잡한 하중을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측정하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특히 자율주행 차량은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운행되어야 하므로 타이어 하중 데이터를 정확하게 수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인하대학교 강재영 교수 연구팀은 차량 주행 시 타이어의 접지면에 가해지는 하중을 정밀하게 측정하는 타이어 주행하중 측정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타이어가 도로에 접촉하는 부분에서 발생하는 종하중과 횡하중을 모두 측정합니다. 시스템의 주요 구성 요소는 포스센서로, 이 센서는 너클과 로어암 사이에 위치합니다. 포스센서는 너클의 본체와 로어암의 체결 블록 사이에 설치되어 차체의 하중에 의해 발생하는 압력을 정밀하게 측정합니다. 측정된 압력 데이터는 너클의 본체와 체결 블록으로 전달되어 종하중과 횡하중을 계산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러한 설계를 통해 하중 측정의 정확성을 높여 주행 중 발생하는 다양한 동적 변화를 실시간으로 반영할 수 있습니다. 연구팀의 실험 결과에 따르면 이 시스템은 타이어에서 측정된 하중 데이터를 통해 자율주행 차량의 주행 안정성을 향상시킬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본 발명은 자율주행 차량의 주행 안전성을 크게 향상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차 제조업체는 이 시스템을 통해 다양한 운행 조건에서 타이어 하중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안전성을 강화하고 연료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기존 시스템이 제공하지 못한 정밀한 데이터를 통해 자율주행 차량의 안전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